저희 지금 벌써 2스타 간 거죠?
One star 두 군데 갔으니까 two star 간 거죠.
네, 두 군데 가서 2스타 계속 늘어납니다.
네.
<laughs> 기미상궁 유튜브 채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해요. 26층 라망시크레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획을 미술랑 왕중왕전으로 했잖아요. 미술랑의 뜻을 좀 설명해 주세요.
미술랑. 미슐랭이랑 좀 비슷하게 말을 재밌게 만들어 봤어요.
예.
미는 맛미입니다. 술은 서술하다, 저술하다의 술이에요. 랑은 여자를 뜻하는 랑입니다.
아,
맛을 기록하는 여자라고 기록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훌륭합니다. 일단은 one star 먼저.
원스타부터 해야 투스타를 넘어가죠.
네. <laughs> 네, 미술랑으로 두 번째 순서.
<laughs> 미술랑, 왕중왕전 두 번째 순서 라망 시크레에 왔습니다.
네. 무슨 뜻이에요?
비밀 연인?
그러니까 부부의 세계 같은 건가요?
<laughs> 그죠?
<laughs> 오늘은 런치에 오셨네요?
런치가 11만 원이고요. 디너가 18만 원이고 한우로 바꾸고 하면 거의 비슷한, 다르지 않더라고요.
촬영할 때 3명이 주로 다니는데 저녁은 못 가는 거죠.
네.
다른 레스토랑은 2명이 가야겠네요. 디너를 가려면.
그쵸. 음식 위주로 한번 찍어보고 설명을 좀 해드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신기한 와인잔은 잘토 그라비타스 오메가 글라스입니다. 처음 코스는 한여름밤의 꿈입니다. 4가지 요리를 준비해 주셨네요. 두 번째 코스는 여름 토마토 랍스터 샐러드입니다. 오른쪽에 부어주시는 건 토마토를 맑게 걸러낸 토마토 콘소메입니다. 세 번째 코스는 65,000원을 추가해서 먹은 캐비어와 달걀입니다. 식빵과 sourdough bread도 주시네요. 네 번째 코스는 참외로 감싼 농어와 블랙 트러플입니다. 다섯 번째 코스는 비장탄에 구운 이베리코 꽃갈비입니다. 3만 원을 추가하시면 이베리코 꽃갈비 대신 한우 안심으로 바꿔 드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코스는 샤르트레즈와 체리입니다. 여덟 번째 코스는 마카다미아 치즈케이크입니다. 입술 모양 초콜릿과 젤리도 주셨네요.
네.
네, 지금 여기는 어디죠? 브라스통 총평도 못하고 중간에 나왔죠?
사무실입니다. 런치치고 생각보다 코스가 좀 길었고 디너 준비하느라고 3시 반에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라망시크레 셰프님 성함은 백종원 셰프가 아니고요.
<laughs>
<laughs> 손종원 셰프님입니다.
성함 외우기 참 쉽죠.
그렇죠. 성만 외우시면 돼요.
<laughs> 음식은 뭘로 만들죠?
음식을 손으로만.
네, 손종원.
손종원.
<laughs> 기미상궁님 복장 컨셉 보면
이 의미를 제가 부여했어요. 저희가 미슐랭 1스타 레스토랑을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스타 하나.
<laughs> 미슐랭이랑 굉장히 닮았어요.
저번에 세븐스토어 갔을 때도 제가 의식을 하고 하나 달고 갔습니다.
예, 똑같은 코사지인데 색깔만 다른 거죠?
네, 색깔이 다른 거였어요.
네.
2스타 레스토랑에 가게 되면 2개, 3스타 3개 이렇게 해도 될까요?
<laughs> 진짜요? <laughs> 아우, 네.
<laughs> 창피한가요? <laughs>
예의를 갖추고 미슐랭 원 레스토랑을 찾아가는 거라고.
원피스도 입지 않았겠습니까?
네.
예의를 갖추려고.
자, 미술랑 왕중왕전 두 번째 순서. 첫 번째 맛은 어땠어요?
디저트까지 갈 때 이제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디저트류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달달한 게 뒤에 가득이더라고요. <laughs> 디저트가 too much했던 제 스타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맛있었던 메뉴나 특별히 맛이 없었던 메뉴가 있었나요?
조금 별로였던 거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65,000원을 추가하면 코스에 넣어주시는 캐비어 에그 요리였어요. 캐비어가 일단 좀 비렸어요. 벨루가급의 캐비어를 먹다가 오늘 캐비어 먹은 거는 오세트라였더라고요. 계란이랑 되게 어우러져서 맛있게 드실 수도 있겠지만 비린 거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제 취향에는 조금 안 맞았다?
네.
개취입니다.
계란 있는 부분이 되게 맛있었잖아요.
맞아요.
캐비어 좋아하는 분이랑 같이 가시면 캐비어 다 그분한테 몰아주고.
복불복. <laughs> 괜찮네요. 제 거를 양보할 수 있습니다. <laughs> 거기까지 가셨는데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망시크레에서 캐비어 등급을 갖다 놓으시고 비싸지만 그걸 먹겠다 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한우 추가하셨잖아요. 그건 어땠어요?
한우 맛있었어요. 한우 안심.
우리
이베리코가 기본으로 나오는 코스였고요. 3만원 추가하시면 한우 안심을 드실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하나하나 주문을 해서 먹었습니다.
네. 네.
안심 괜찮았어요. 되게 부드럽고. 제일 맛있었던 거는요, 의외로 그 먹을 당시에 생각보다 되게 맛있다 했던 게 이베리코였어요. 둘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이베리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맛있었어요?
네, 추가를 안 하고도 굉장히 훌륭한 메인이 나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입니다. 분위기 한번 가볼게요. 분위기 어땠어요?
약간 올드할 수 있어요. 굉장한 클래식함이었어요.
<laughs>
<laughs> 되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긴 하지만 굉장히 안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 나쁘지 않았다?
라망시크레의 인테리어 컨셉이 그냥 기미상궁이던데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다 그림이 아니라 사진들인데 사진이 전부 뒷모습이에요.
맞아요.
최랄라 작가님 사진들인데요. 저희 기미상궁은 기본으로 뒷모습. <laughs> 저는 들어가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사진을 그렇게 액자로 해놓은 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네.
보통은 그림이나 거울 이런 걸로 인테리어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차가워 보일 수 있는 뒷모습?
네.
그리고 사진 컬러가 따뜻한 게 아니라 차가운 느낌의 컬러감이더라고요.
맞아요. 내부는 전부 빨간색이고. <laughs>
그러니까요. 그 분위기랑은 안 맞아요. 되게 모던한 인테리어에 어울릴 만한 그림이긴 한데 또 그 언밸런스한 느낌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인스타 감성이죠.
맞아요. 인스타 감성.
들어가자마자 있었던 그 조형물, 그것도 예뻤죠.
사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네.
저도 찍었습니다.
<laughs> 세 번째 서비스 가겠습니다. 서비스는 어땠나요?
<laughs> 역시 조선 호텔이죠. 너무 과하지 않은 음식 서빙 해주실 때부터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 하는 잘 맞춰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가 조선팰리스 호텔에서 뷔페 콘스탄스 갔을 때 그때도 똑같은 말씀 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센스 있는 친절이라고.
라망 시크레는 조금 오픈한 지 됐죠?
2018년도에 오픈했으니까요.
네. 들떠있지 않은 그런 차분한 서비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가성비는 어떤 건가요?
원스타일 경우에 15만 원을 기준을 뒀잖아요. 기본 11만 원에 한우 추가 3만 원.
캐비어 추가하면은 2분의 1 했을 경우에 한 17만원 정도.
나쁘지 않은 금액 같아요. 네.
직전에 갔던 세븐스토어가 와인 안 마시고 25였거든요.
맞아요.
라망시크레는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다. 이렇게.
매우 괜찮은 곳입니다.
네. 예. 끝나고 나오면 선물 주잖아요. 세븐스토어에서는 12년 된 황매실청 주셨는데 이번엔 뭐 주셨어요?
네. 호두 과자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레터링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 혹시 호두과자인데 열어보면 이 안에 다쿠아즈 들어있고 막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laughs> 진짜 호두 과자예요. 세븐스토어에선 약간 위트 있게 이거를 세븐일레븐처럼 해가지고 샥스핀 튀김이 나왔었거든요.
샥스핀, 예. 네.
휴게소에서 파는 그런 봉지 그대로 주셔가지고 약간 조금 재미없다?
<laughs> 위트 없다네요. 위트 없다.
위트 없다? <laughs>
<laughs> 빠져나갈 수 없는 미술랑 왕중왕전입니다. 존존 포인트 가셔야죠.
이미 검증받은 레스토랑을 제가 이렇게 평가한다는 것이 정말 부담돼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개인의 취향이다. 그거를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정말 맛있게 먹고 오긴 했지만 어쨌든 저의 입맛, 저의 생각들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저랑 비슷하다 하시는 분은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나는 가서 먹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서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라망시크레 2021년도 처음으로 미슐랭 1스타로 미슐랭 가이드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존존 포인트는?
제 점수는요, 7.1점.
네, 감사합니다.
라망시크레가 7.1점으로 2위입니다.
7.1점이면은 굉장히 많이 낮은 점수네요. 추천할 수 있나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분한테 추천할까요?
기념일이신 분들은 케이터링까지 해서 케이크를 준비해 주시거든요. 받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코스 요리를 먹고 싶은데 코스를 길게 오랫동안 즐기면서 얘기하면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게요.
대표님 있잖아요.
네.
얼마 전까지 여기 런치 세트 9만 원이었대요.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주셔? <laughs> 진작 갔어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